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부장의 동물농장. 오늘은 잠자는 고양이를 건드리면 생기는 일이 있는데 어떤 일이 생길까요? 영상 시청 전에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잠자는 고양이를 건드리면 생기는 일 한번 알아보아요. 오, 저처럼 잠버릇이 심한 고양이가 있네요. 점심시간에 산책을 하는데 낮잠 자는 고양이를 발견했어요. 햇빛이 잘 드는 쪽에 10분 알람 맞춰놓고 잠자고 있는 고양이네요. 새소리도 들리고 참 행복하게 잘 자고 있네요. 제가 야옹야옹 하면서 한번 깨워보았어요. 뒤집어서 스트레칭을 하네요. 그리고 야옹하고 인사도 합니다. 야옹아 반가워. 너가 좋아하는 쥐를 준비했어. 쥐 좋아하지? 오, 제가 쥐 소리를 냈더니 귀를 막아버리네요. 하하하하. 시끄럽다고 뒤로 돌아버리네요. 다시 고양이 잠을 깨워보았어요. 야옹야옹 하면서요.
고양이가 지금 몇 시지? 여기가 어디지? 응? 내가 왜 여기서 자고 있지? 이러고 있네요. 제가 아무리 야옹야옹 해도 그냥 못 들은 척 하네요. 이 부장님 저리 가세요. 저는 더 잠을 자야 해요. 야옹이는 스트레칭하며 저를 밀어내고 있습니다. 아이 졸려 하는 것 같아요. 왼쪽 오른쪽 이쪽 저쪽 뒤집으며 일어나 볼까 생각도 하고 벌렁 들어눕기도 하네요. 여러분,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나요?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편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잠자는 고양이를 건드리면 생기는 일을 오늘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
OTSTV 영업마스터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 안녕.